성북에서 찾는 즐거움.
성북은 즐거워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윤미연입니다.
윤미연 씨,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됐잖아요.
네.
미연 씨는 여름휴가 어디 계획 있으세요?
아니요. 아직 특별한 계획은 없는데요. 요즘 찜통더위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디 시원한 계곡으로 한번 놀러 갈까 생각 중이에요.
무더운 날씨로 몸도 마음도 지칠 수 있는 요즘입니다. 열심히 일한 미연 씨, 편안한 휴식도 즐기면서 여유로운 마음으로 여름휴가 계곡여행 꼭 다녀오세요.
오늘은 신개념 창업 플랫폼인 공유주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공유 주방은 말 그대로 주방을 여러 사람이 공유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조성된 주방입니다. 여러 사람이 한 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임대료나 인테리어 비용을 줄일 수가 있고요. 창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갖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형태의 공유주방이 있는데요. 우리는 청년 문화 창업 플랫폼인 청년살이발전소 공유주방을 찾아갔습니다.
무료로 시설을 대관해서 직접 요리를 함께 만들면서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현장으로 초대합니다.
최종 다 확인되면 제가 이제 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주방 기기 두 개 사용하실 거잖아요.
네.
그럼 이게 메인 가스 밸브예요.
아,
네, 사용하기 전에 저쪽에서 이제 배관이 있어서 왼쪽에 이렇게 열리고요. 그리고 이제 얘를 열어주시면 되고, 지금 얘가 이제 작은 이걸 해주시고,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터치하셔야 돼요.
아, 아, 그냥, 그냥 이렇게 꾹 눌러서 설치하면 되는 거죠?
어, 여기 이렇게 써서 열어주시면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사용하실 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많이 쓰는 거 저희가 이렇게 해놨어요.
아,
그래서 정리하실 때도 종류별로 원래 있던 자리에 되돌려서 먼지 쌓이지 않도록 해주시면 돼요. 예, 예. 그리고 도마도 분리해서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없는 것들이 집기가 있으면 저희가 갖고 있는 거는 여기 있으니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저희가 행사 때 쓰는 것들이에요. 예, 그래서 사용하지 않으셔야 되고, 그다음에 기타 집기들은 여기 있어요. 그리고 믹서기가 네, 여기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조리하실 때 문 열어놓지 마시고요. 그럼 다 꺼내서 저희가 또 청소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조리하실 때는 다 하고, 저희가 보통 삼십이 명 기준으로 네, 식기 세트가 되어 있어요.
자, 씻어야 되니까.
네, 그래서 여기서 설거지를 하시고요.
네.
이제 요건 깨끗한 걸 쓰시고, 혹시나 여기, 여기 닦으실 때는 저기 안쪽에 붉은색 큰 수세미가 있거든요. 그걸로 해주시고, 다 끝나고 나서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다라는 걸 확인해 주시면 되고, 물기도 네, 닦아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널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뭐 기름기가 많으면 요거 누르면 이제 불이 들어와요. 그럼 따뜻한 물 사용할 수 있고, 요거 사용해서 이쪽에다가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원래 행사를 많이 하면은 집기를 다 닦아서 넣어주는 게 원칙인데, 많이 사용 않으면 그냥 물기만 예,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라이팬은 여기서 사용하면
네, 후라이팬은 이쪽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간혹 이제 사용하다가 이렇게 놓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저희가 행사 때문에 지금 구비해 둔 거고, 예, 매일 대관하시는 분이 이제 이거 예, 해놓고 이제 가셔서.
네. 아, 이게
예. 그리고 혹시 뭐 시원한 물을 마시고 싶으시면 여기 얼음은 있으니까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예, 예.
요게 뜨거운 물, 이게 냉수.
아,
네. 그리고 커피는 이후에 원두는 제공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원두 갖고 오셔서 네, 사용할 수 있고, 입구에서 빠르게 시원하게 하고 괜찮다면 온도를 높이거나 예, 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실 때 또 꺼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끝나고 나서 책상 의자 한 번 더 예, 닦거나 정리해 주시고.
청년살이 발전소 공유주방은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청년살이 발전소 공유주방은 정릉시장 안으로 들어가다 보면 정릉천 도로변길에 위치해 있습니다.
청년살이 발전소는 어떤 곳인가요?
청년살이 발전소는 이천십육 년 주민 참여 예산으로 지역 청년 활동가들을 지원하는 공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이천십팔 년 유월에 성북문화재단에서 위탁을 받아 운영하게 되면서 증축 공사를 통해 현재의 공유 주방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청년살이 발전소는 공유주방 대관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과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청년살이 발전소 공유 주방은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공간은 예약을 통해 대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평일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일 회 최대 네 시간 동안 이용이 가능하고요. 성북구 주민이 아니더라도 이 공간을 쓰고 싶은 분이라면 누구든지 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이용료가 없어요. 무료입니다.
네, 이용료가 없다는 점 참 마음에 드네요. 공유 주방의 다양한 장비를 통해 친구들과 음식을 만들어 먹거나 레시피를 만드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문적인 장비가 잘 갖춰져 있는데요. 전문가들로부터 컨설팅을 받아서 수준급 요리까지 가능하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베이킹이나 카페용 장비들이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 믹서기는 물론이고 오븐도 convection 오븐과 데크 오븐 둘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삼십 인 정도가 한꺼번에 이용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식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청년살이 발전소에서 모임 계획 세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청년살이 발전소 공유주방은 청년 음식 창업을 위한 실험의 공간이자 주민들의 자발적 교류 공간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들에겐 이곳에서 여러 가지 음식 관련 실험과 도전을 마음껏 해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본격적인 시설을 이용하기에 앞서 대관 이용 확인서를 작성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규칙, 일반 및 음식물 쓰레기는 대관받은 자가 봉투를 직접 준비해서 분리수거를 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공유주방 이용 규칙이 있는데요. 조미료 등의 소모품은 이용자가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용 후 남은 음식 재료 및 물품 등은 보관이 불가하고요.
이용한 장비 및 시설은 원래의 보관 상태로 되돌려 놓아야 합니다.
공유주방 사용 후 즉시 청결하게 청소하고 사용 전과 같이 정돈하시면 됩니다.
주방시설과 장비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주방시설과 장비는 가스렌지, 전자레인지, 전기밥솥, 컨벡션 오븐, 데크 오븐, 발효기, 버티컬 믹서기, 에스프레소 머신, 커피 그라인더, 온수기, 기타 주방기기가 있습니다.
공유 주방은 홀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요리를 한 후 홀에서 맛있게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즐겁게 식사를 마친 후 청소와 정리를 깨끗하게 끝내고 대관 이용 확인서를 관리자님께 제출하면 공유주방 대관 이용이 완료됩니다.
또 이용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공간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언제나 열려있는 청년살이 발전소 공유주방에서 음식이 있는 반가운 만남과 행복을 만끽하세요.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